안녕하세요. 오늘의 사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바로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30대 여성입니다. 남편과는 20대 후반 때 결혼했어요. 젊었을 때의 남편은 매력적이고 외모도 준수하고 남자답고 호쾌한 면이 있어 그런 남편을 열정적이고 남자다운 남자라고 생각해 연애하다가 결혼했습니다. 저도 남편도 아이를 원했지만 좀처럼 생기지 않아 저는 산부인과에 상담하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남편에게 함께 다니자고 부탁했지만
아이가 생기지 않는 것은 너의 문제잖아. 왜 나까지 병원에 가야 해? 너가 알아서 해결해.
이런 식으로 거부했습니다. 저에게 불임의 원인이 없다는 것을 알게 되자 남편은 더욱 병원을 거부하고 바쁘다며 외박하는 날도 생겼습니다. 그런 관계로 아기는 생기지 않고 시간은 계속 흘러갔고 어느덧 마흔도 눈앞에 다가왔습니다. 남편은 결혼 후 얼마 지나지 않아 땡땡이엔지라는 회사를 차렸습니다. 사업은 곧 궤도에 올랐고 운영도 잘 되어 경제적으로도 한결 좋아졌습니다. 저는 일하지 않아도 충분히 살아갈 수 있었지만 아이가 없다 보니 시간도 여유가 많고 작은 아로마 교실을 열어 집안일에 지장이 없을 정도로 일하고 있었습니다. 아이가 생기지 않는 것 외에는 생활에 불만은 없고 일도 순조롭고 나름대로 즐겁게 살고 있었기 때문에 아이가 없어도 행복하게 살자고 체념하고 있던 어느 날 갑자기 임신이 되었습니다. 수년 동안 그토록 바라던 임신이 마음을 편하게 먹고 스트레스 안 받으려고 하자 금세 찾아와줘서 꿈만 같았습니다. 임신 사실을 알고 기쁨이 복받쳐 남편이 일하는 중이라는 것을 알았지만 남편에게 전화했습니다. 남편은 바쁜지 전화를 받지 않아서 제 부모님과 시부모님께 전화했어요. 특히 시부모님은 겨우 얻은 첫 손자를 매우 기뻐하셔서 전화기로 목이 메어 울고 있었습니다. 시부모님은 착하고 좋으신 분들로 계속 임신으로 고민하는 저를 격려하고 위로해 주셨습니다. 저도 시부모님과 함께 눈물을 흘렸고 행복과 감사로 가득했습니다. 밤에 남편이 귀가하자마자 저는 임신했다고 말했습니다. 당연히 기뻐할 거로 생각했는데 남편은 조금 놀란 얼굴을 한 뒤 바보처럼 코웃음을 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거 축하할 일이네. 그런데 누구 아이야?
그 말을 듣는 순간 망치로 한 대 맞은 것 같았습니다. 말뜻을 금방 이해하지 못하고 굳어있자 추궁하듯 계속 말했습니다.
내가 바빠서 집을 자주 비웠더니 너는 누군지 몰라도 함께 잘 지내고 있었구나. 그래서 그토록 바라던 임신도 한 거겠지. 경사 났네?
무슨 소리야, 네 새끼가 확실해. 진짜 힘들게 가졌는데 왜 그런 말을 해.
결혼 초만 해도 남자답다고 생각했던 성격이 실제로는 거칠고 이기적이고 항상 남을 깔보는 거만한 남자임을 깨닫는 데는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좋아해서 결혼했고 경제적으로도 좋고 제가 아로마 교실 하는 것과 집안일에도 일절 간섭하지 않고 자유롭게 해주었기 때문에 웬만한 건 참을 수 있었고 어떨 땐 고맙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말을 용서할 수 있을 만큼 저는 이 사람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시부모님께 말씀드리니 엄청 좋아하셨어. 그동안 고생했다고 눈물도 글썽이셨는데 당신도 아이를 갖고 싶어 했잖아? 안 좋아? 왜 날 의심하는 거야?
너 진짜 연기 잘하네. 우리 부모님도 속이고 말이야. 내가 애를 못 낳는 몸인데 어떻게 네가 임신을 하겠어? 나 말고 누군가 있는 게 아니면 말이 안 되잖아. 그렇게까지 해서라도 갖고 싶었어? 이제 그 남자랑 잘 키우면 되겠네.
당신이 왜 아이를 가질 수 없는 몸이야? 그런 말 한 번도 안 했잖아.
병원에서 너한테 불임의 원인은 없다고 했잖아. 그러면 당연히 원인이 나인 거 아니야? 수년 동안 안 생겼는데 내가 갑자기 몸이 좋아진 것도 아니고 그러면 당연히 남자가 있다고 생각하지 않겠어?
저는 어이가 없어서 말도 못했습니다. 아무리 말해도 불임 치료에 협조도 하지 않고 검사도 하지 않은 것은 남편이었습니다. 자신이 불임인지 아닌지 확인도 하지 않고 이 남자는 제멋대로의 추측과 망상만으로 저를 몰아세우고 있습니다. 여보, 제대로 된 검사도 안 해봤고 불임 여부도 모르잖아. 내가 그렇게 의심된다면 지금이라도 검사 받아보고 당신이 불임인지 아닌지 확인부터 해보자. 저는 가능한 한 침착하게 말했습니다. 사실 나불대는 입을 주먹으로 한 대 치고 싶었는데 이성을 찾고 침착하게 말하자 남편은 순간 정곡을 찔린 것에 말문이 막히는 것 같았지만 이내 얼굴이 빨갛게 달아오르며 고함을 질렀습니다.
너의 그런 태도가 마음에 들지 않아. 옛날부터 그랬어. 언제나 자기는 이성적인 척하고 날 타이르듯이 말하는데 그런 거 재수 없어. 내가 너 같은 거랑 결혼한 게 죄지. 내 몸은 내가 잘 알아. 난 불임이고 너 같은 거랑 아이를 갖지 않아서 다행이야. 이혼할 거니까 그렇게 알고 위자료나 줄 생각해. 그리고 지가 잘못해놓고 어디서 큰 소리야.
남편은 마치 히스테리를 일으킨 것처럼 지껄였습니다. 남편이 열받는 말을 할수록 냉정하게 검사를 해보자고 계속 설득할까 생각도 했지만 아무래도 남편은 아이랑 별개로 저에 대한 애정이 식어 이참에 이혼하려고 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맹세코 한눈 판 적 없고 우리의 아이가 맞았습니다. 너무나 불쾌한 이런 상황에 오히려 제가 위자료를 받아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시부모님께 도움을 요청해서 어떻게든 남편과 회복을 하려 했지만 절대 뜻을 굽히지 않는 남편은 누구의 말도 듣지 않았고 저는 일방적으로 이혼당하고 말았습니다. 저는 집에서 쫓겨나 친정으로 갔습니다. 다행히 부모님은 저를 믿어주셨고 저를 따뜻하게 반겨주셨습니다. 이 험한 세상에 혼자 키울 수 있을지 불안했지만 나름 잘 되고 있던 아로마 교실 덕에 모아둔 돈도 조금 있었고 출산 후 교실 재개를 기다려주는 분들도 있었습니다. 게다가 남편을 대신해서 시부모님께서 사과를 해주셨고 금전적으로 위로해 주시겠다는 말씀도 있었습니다.
시부모님께선 으르렁거리는 남편을 달래고 평화적으로 해결해 주시려고 많이 노력해 주셨습니다. 못난 아들을 둬서 미안하다고 하시는데 이미 돌이킬 수 없을 만큼 마음이 떠난 이상 어쩔 수 없어서 괜찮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멋진 시부모님에게 어떻게 저런 못돼먹은 남편이 태어난 건지 믿어지지 않네요. 남편을 만난 건 불운이었지만 시부모님과 인연을 맺은 것은 감사했습니다. 단기간에 여러 일이 일어나고 환경 변화와 이혼 스트레스로 유산의 위기도 있었지만 하늘이 도왔는지 저는 무사히 건강한 남자아이를 출산했습니다. 신세를 진 시부모님께서 철학관에 큰 돈을 주고 이름도 지어주셔서 참 고마웠습니다. 그로부터 수십 년이 지나 아들은 누구에게나 부러움을 받는 훌륭한 어른이 되었습니다. 남편에게 물려받은 준수한 외모와 대담한 성격에 머리도 좋았고 제가 비록 아들 바보지만 어디 내놓아도 부끄럽지 않은 자랑스러운 아들이었습니다. 어느 날 아들과 둘이서 볼일을 보러 걷고 있는데 귀에 익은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야, 얼마만이야? 진짜 오랜만이네.
이 목소리는 잊고 싶어도 잊을 수 없는 남편의 목소리였습니다. 젊었을 때는 호쾌하고 남자답게 들렸던 남편의 목소리도 이제는 시끄럽고 거친 목소리로 들렸습니다. 명품을 몸에 휘두른 남편은 젊고 예쁜 여성과 화목하게 팔짱을 끼고 있었습니다. 이 여자도 비쌀 것 같은 명품으로 휘감고 있었습니다. 희죽희죽 웃으며 징그러운 미소를 띠는 남편은 제 옆에 서 있는 아들을 발견하곤 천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옆에는 아들이야? 결국 낳았었네. 애 아빠랑은 재혼했어? 그건 그렇고 바람핀 주제에 잘 살고 있었네.
정말 몰상식한 말에 화가 났지만 그 재수 없는 성격은 여전하구나 하는 생각이 드니 오히려 불쌍했습니다. 분명 자기랑 아들의 얼굴이 닮았다는 것을 알 수 있을 텐데 절대 자신의 아이라고는 인정하지 않습니다. 남편은 옆에 젊은 여자를 자랑하듯이 말했습니다.
나도 너랑 헤어지고 나서 재혼했어. 너보다 젊고 훨씬 예쁘지.
여자분은 기분이 좋은 듯 어리광을 부리더라고요. 모처럼 아들과 볼일 보러 가는 중이었는데 괜히 시간 낭비하고 있단 생각에 자리를 뜨려고 했습니다. 그거 잘 됐네. 나는 한눈 판 적 없으니까 우리한테 참견하지 마.
지금 몇 살이지? 20대 중반인가? 세월 참 빠르네. 엄청 빨리 컸구만. 너는 엄마 닮아서 바람둥이 기질이 있을 텐데 여자 만나거든 한눈 팔지 말고 남한테 상처 주면 안 된다. 여자친구는 있냐? 그런 건 너희 엄마한테 배울 게 없으니까 배우지 말고 엄마 닮아서 너도 한성격하게 생겼네.
저는 남편의 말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저한테 말하는 건 그렇다고 쳐도 아들에게 저런 말을 하는 것은 용납할 수 없었습니다. 그만해. 나 닮은 것도 있겠지만 당신도 반 닮았어. 내가 잘 키워서 당신하고 다르게 착하고 성실하니까 걱정하지 말고 자기 앞가림이나 잘해. 앞으로 만나거든 아는 척하지 마. 이 남자와 더 대화하면 무슨 일이 생길 것 같아 자리를 피하려고 했습니다.
그러자 지금까지 말없이 우리의 이야기를 듣고 있던 아들이 갑자기 상냥하게 입을 열었습니다.
당신이 말로만 듣던 제 아버지군요. 처음 뵙겠습니다.
저는 아들의 행동에 놀랐지만 남편은 더욱 놀란 듯 입을 쩍 벌렸습니다. 남편보다도 키도 크고 덩치도 컸던 아들은 겉모습은 기세가 상당합니다. 그런 아들이 온화하게 차분한 말투로 말하며 남편 앞을 가로막고 서니 남편은 압도당한 듯 했습니다.
네, 그래요. 처음 뵙겠습니다.
남편은 당황해서 횡설수설하는데 뭔가 웃겼습니다. 그렇게나 자기 아이가 아니라고 하더니만 결국 인정하는 꼴이었습니다. 남편의 말에 그 여자는 놀라 말했습니다.
당신 자식 맞아? 나한테 자식은 없다고 했잖아.
아니야. 내 자식 아니야. 그냥 얼떨결에 대답한 거야.
필사적으로 변명하는 불쌍한 모습에 저도 모르게 웃음이 터질 것 같았지만 꾹 참았습니다. 덕분에 조금 전까지의 분노도 가라앉았습니다.
어머니가 혼자서 저를 키우시느라 고생하셨고 저는 그동안 아무런 불편함 없이 행복하게 살아왔습니다. 어머니를 모욕하는 당신을 아버지라고 생각하고 싶지 않지만 오늘 여기서 우연히 만난 것은 어떤 의미가 있겠죠? 지금 땡땡이엔지 대표를 맡고 계시죠?
가뜩이나 아들에게 압도당한 남편은 의미 있는 이 말에 뭔가 불쾌한 예감이 들었는지 얼굴을 찡그렸습니다.
저는 땡땡은행에 다닙니다. 저희 은행과 거래하는 곳으로 아는데 항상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아들이 자신감 넘치게 악수를 청하자 남편은 쫄았는지 얼굴이 파랗게 질리며 악수를 받아줬습니다. 그리곤 당황하며 그 여자를 데리고 도망치듯 자리를 떠났습니다. 나중에 아들이 웃으며 상황을 설명해줬습니다. 아들이 다니는 은행이 남편의 회사에 대출을 해주고 있는데 최근 심각한 자본잠식에 빠져 있어 은행에서 남편의 회사에 대한 대출을 중단하려고 했다고 합니다. 은행에 와서는 힘들다고 대출 좀 더 해달라면서 정작 명품을 휘두르고 사는 모습을 은행 관계자에게 보이는 게 찝찝해서 도망치듯 자리를 뜬 것 같다는 말이었습니다. 아들은 자기는 그런 결정 권한 같은 건 없다고 말했지만 남편을 기세로 눌러버린 아들이 내심 뿌듯했습니다. 그리고 아들은 아버지가 어떤 사람인지 궁금해서 예전에 다 알아봤었고 왜 이혼했는지도 알고 있었다며 오늘 들은 얘기들은 아무렇지 않으니 걱정하지 말라며 오히려 저를 위로해줬습니다.
엄마는 저런 남자와 이혼한 거 잘한 거예요. 엄마가 저를 포기하지 않고 낳아주셔서 항상 고맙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동안 저를 지켜주시고 행복하게 키워주셔서 감사해요. 앞으로는 제가 엄마를 행복하게 해줄게요.
저는 아들의 말에 가슴이 뜨거워지고 눈물이 났습니다. 저에게는 천만냥을 줘도 안 바꿀 자랑스러운 아들이라고 다시 한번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 남편이 갑자기 아들을 찾아왔습니다. 무슨 일인가 싶었는데 남편이 갑자기 무릎을 꿇었습니다.
내가 한 말들 미안해. 지금까지 다 잘못했어. 제발 한 번만 아빠를 도와줘.
갑자기 왜 이러세요?
지금 집에서도 원조를 중단한다고 하고 너희 은행에서 대출 안 해주면 회사 부도나게 생겼어. 그러니까 이번에 대출받을 수 있게 서류 좀 통과시켜줘. 제발 부탁이야.
사실 시아버지는 일대에선 유명한 땅 부자였습니다. 남편이 회사를 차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남편의 회사에 금전적으로 지원을 해주고 있었습니다. 남편의 사업이 잘 된 것은 잘 경영한 덕도 있겠지만 시아버지의 도움도 상당했습니다. 그런 금전적 지원이 중단되어 버리니 남편은 당장 급한 돈들을 해결하지 못하게 되자 아들을 찾아온 것이었습니다. 남편은 모르지만 이혼한 후에도 시부모님과는 계속 인연을 이어가며 손주도 보여드리고 계속 관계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시아버지를 쏙 빼닮은 외모에 첫 손자였기에 항상 그리워하시고 사랑해 주셨습니다. 그런 줄 모르는 남편이 갑자기 나타나 저와 아들을 모욕하고 막말을 한 게 너무나 괘씸해서 시부모님께 슬쩍 남편이 한 짓거리들을 말씀드렸었지요. 시부모님은 역시나 제 편이셨고 불같이 화내시며 회사에 지원해주던 것들 모두 중단해버리겠다며 분노하셨습니다. 게다가 은행에서 대출해줄지언정 이미 자금 회전이 안 되기 시작해서 부도 직전이었던 것 같았습니다. 아들이 남편에게 말했습니다.
제 아버지가 맞아요. 제가 왜 가족도 아닌 사람을 도와야 해요? 만약 제 아버지라면 저에게만 사과해서 될 일인가요?
진짜 미치겠네. 미안해. 전부 다 내 잘못이야. 그동안 바람 피웠다고 몰아붙여서 미안해. 다 내가 틀린 거야. 한 번만 봐줘.
라며 머리가 바닥에 박힐까 싶을 정도로 무릎을 꿇었습니다. 저는 그런 남편의 모습을 보고 수십 년간의 억울함에서 단번에 해방된 기분이 들었습니다. 아들은 저에게 윙크하고 무릎을 꿇은 남편에게 인자한 미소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에게 대출을 계속해주거나 중단할 권한은 없어요, 아버지.
얼마 후 남편의 회사는 결국 부도가 났습니다. 함께 살던 그 여자는 남편을 버리고 도망간 것으로 보였습니다. 부도가 나면서 여기저기서 돈 받으려는 사람들이 들이닥치고 이곳저곳에다 외상이며 직원들 월급도 밀려버려 남편은 아무도 찾지 못하게 아예 자취를 감춘 듯 했습니다. 어디 노숙자로 지내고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결국엔 저도 남편도 모두 불임은 아니었던 게 밝혀졌고 아들은 조만간 결혼할 여자도 집에 데려오겠다고 합니다. 시부모님은 나중에 손주가 결혼하면 땅도 제법 주시겠다고 하시네요. 아들은 애써 괜찮다고 하지만 금전적으로 여유가 생기면 전부 다 돌려드리고 행복하게 해드리겠다고 멋진 말도 했습니다. 앞으로 아들이 소중한 사람들을 지키며 행복한 삶을 개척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